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제가 지금 번영로 센트리지 여기 몇 단지입니까?
사 단지 앞에 있습니다.
사 단지 앞이네요.
네.
여기 총 몇 세대죠?
어, 이천육백이십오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대단지입니다.
대단지네요.
네.
수영장을 품고 있죠.
네, 맞습니다.
네. 예, 팀장님, 제가 이제 저동 때문에 여기 왔잖아요.
네.
사백오 동.
네, 맞습니다.
교회 바로 뒤.
네, 맞습니다.
어떤 상품입니까?
아, 저희가 지금 분양 전환하는 아파트입니다. 약 십팔 평의 아파트를 지금 분양 전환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삼구 타입.
삼구 타입.
얼마예요?
어, 이억대 초반에서 이억대 중반까지 있습니다.
민간임대 아파트죠.
네, 장기 민간 임대 아파트입니다.
좋아요. 그러면은 이게 평당 얼마입니까? 삼구 타입 열여덟 평.
어, 최저 천이백육십만 원에서 천사백사십만 원까지 있습니다.
그럼 저희가 좀 비교하기 편하게 요 소형 아파트 열여덟 평이잖아요.
네.
팔십사 타입은 실거래가 얼마입니까?
지금 실거래가 보시면은 팔억에서 팔억 삼천이 뜨고 있습니다.
갭 차이가 엄청나네요.
네, 채 이 년이 입주한 지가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엄청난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지금 이게 울산 첫 민간임대 아파트 분양 전환.
최초입니다. 네, 맞습니다.
시작한 지 두 달이 넘어갑니까?
두 달 됐습니다.
지금 얼마나 남았습니까?
어, 지금 마감 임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진짜 마감인갑이죠.
아, 정말입니다.
예.
네.
오시면 아시죠?
눈으로 확인 다 시켜드립니다.
제가 느꼈을 때도 최고의 컨디션.
네.
어, 여기 혹시 계약까지 했을 때 누구를 찾아서 계약해야 특별 혜택이 따로 있나요?
네. 어, 이소정 팀장 찾아주셔야죠.
좋습니다. 이억 초반.
네.
네, 실장님.
네.
몇 평입니까 이게?
네, 여기 십팔 평.
임대 분양하는 곳이네요.
예, 임대 분양이 십팔 평.
상구타입 볼까요?
네. 먼저 신발장부터 안내 도와드릴게요.
네.
딱 들어오시면은 십팔 평인데도 신발장이 네 칸이에요.
음, 오.
예, 네 칸 되어 있고, 예, 더 중요한 건 신발장은 어디 가나 다 있는데 소형 평수대도 불구하고 저희 팬트리 공간 이렇게 넓게 빼놨어요.
입구에 있고, 음. 아, 입구에 팬트리가 있네.
예, 고객님도 오시면은 어, 팬트리가 다 있는데 되게 놀라세요. 이게 이십 평 이상 되어야 팬트리를 빼거든요.
어, 그렇죠. 네, 네, 네. 이렇게 있고, 들어와서 좌회전 하면은,
예, 들어오시면은 예, 저희가 방 한 칸.
음, 방이 있네요.
예, 방 있고.
예. 방이 네모 반듯하게 있고, 네네.
아, 네, 맞아요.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주방, 여기는 이제 식탁 놓는 자리로 해서 화장실인데 저희가 화장실이 또 남달라요.
어, 네.
욕조를 넣어놨어요.
아, 십팔 평에 욕조까지.
예, 그러면은 화장실이 작은 크기가 아니거든요.
어, 그렇죠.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냉장고 칸이고, 예, 이게 전체가 거실인데 다른 입주민들 보면은 여기 중문을 쳐가지고, 어, 원룸식으로 침대랑 소파랑 탁자랑 이렇게 놓고 원룸으로 사용하시는 분도 많으세요.
냉장고 자리까지. 음, 여기 커튼 같은 거 치거나 중문 달면 되겠네요.
네, 그렇죠.
네.
그러면은 이제 투룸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이게 되게 열여덟 평인데 좀 넓습니다. 네.
어, 꽤, 좀 꽤 넓다고 생각하세요. 오시면은 어머, 생각보다 넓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세요.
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무상 설치되고요.
음.
그리고 저희가 또 발코니, 요즘에는 또 발코니 확장을 하잖아요.
네.
저희는 발코니를 놔뒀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탁기 놓고 여기 막 탁자 놓고 티테이블 놔도 되고요.
오. 네.
많이 활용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저희는 이렇게 뻥view예요. 저희는 여기가 위치가 임대임에도 불구하고 가장 좋은 위치예요.
음.
큰 도로 끼고 앞에 건물 막히지 않고 뻥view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view는 이쪽 자리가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도로도 끼고 있으니까.
가장 좋아요.
예.
예.
태양광도 보입니다.
아, 예, 멀리서는 태양광 보여요.
네.
예.
채광도 너무 좋고.
아, 남쪽을 다 끼고 있기 때문에 남동 남서라서 정말 밝습니다.
네. 네네.
사백오 동이.
실장처럼 밝네요.
어, 그럼요. 최상입니다. <laughs> 제가 밝은 빼면 시체죠.
여기 얼마라고요?
여기가 이억대 초반. 울산에서 있을 수 없는 가격이에요.
물어보면 되네요. 열여덟 평.
네, 그럼요. 평당 천삼백만 원.
여기 계약 조건 어떻게 됩니까?
어, 오천이백에서 오천칠백 정도만 있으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전세로 차 있으니까 그 개입 금액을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 돈이 필요하네요.
네, 맞습니다.
분양 받으려면.
네, 맞습니다.
이게 얼마라고 하셨죠?
저희가 이억대 초반에서 이억대 중반의 어, 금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오픈한 지 한 두 달 정도 됐고 실제로 거짓없이 얼마나 나왔습니까 이제?
네. 지금 한 스무 세대?
몇 개 중에서요?
어, 백삼십육 세대 중에.
진짜 울산 최고의 컨디션.
네, 맞습니다.
소형 아파트 분양.
네, 맞습니다. 그리고 어, 마감 임박인데 못 믿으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네,
근데 오시면은 저희가 눈으로 확인시켜 드릴 수 있는 자신 있는 아파트입니다.
좋습니다.
네.
회사가 실거래가 얼마 치고 있습니까 지금?
지금 현재 팔억에서 팔억 삼천 지금 찍고 있습니다.
와, 저희가 얼마라고요?
저희는 이억대 초반에서 이억대 중반입니다.
진짜 갭 차이 확 보이네요.
네, 맞습니다.
그것도 잘 팔리는 요인 중에 한 가지겠죠.
가장 크죠.
좋아요.
네.
팀장님, 여기 혹시 계약하셨을 때 누구를 찾아서 계약해야 특별 혜택이 있나요?
이소정 팀장을 찾아주셔야 혜택까지 볼 수 있습니다.
이소정 팀장님만의 특별 혜택이 따로 있네요.
네, 맞습니다.
좋습니다.